안녕하십니까. 건강지킴이입니다. 어, 계속 이어서요, 백사십 가지 영양소 피솔루션 드시고 나오는 반응에 대해서 계속, 어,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음, 몸에 나오는 반응은 우리 몸이 좋아지는 과정에서 일어나는 현상입니다. 어, 부작용이 아님을 말씀드립니다. 어, 우리 몸은 그냥 좋아지지 않더라고요. 이렇게 백사십 가지 영양소가 갑자기, 에, 들어가니까, 어, 몸에서, 음, 자리를 잡는데, 음, 독소나 이런 걸 배출하는 과정에서 내 몸에 약한, 어, 장기들을 건강하게 해주는 과정에서, 어, 이런 여러 가지 반응들이, 어, 나오더라고요. 사람마다 각기 다 다르게 반응이 나옵니다. 그래서 좋아지는 과정에서 나오는 반응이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음, 오늘은요, 어, 재치기 기침에 대해서 말씀드릴까 합니다. 어, 제품 드시다 보면 재치기도 나오고 기침도 나오시는데 그런 분들도 계세요. 음, 그런데 그런 분들은 왜 그러시냐? 음, 이렇게 저희 제품 드시면 이렇게 면역력이 좀 강화되거든요. 그래서 면역력이 좀 강화되면서 비염이나 기관지염 같은 그 염증 질환이 좀 있으시는 분들은 치료되는 과정입니다. 재치기가. 그리고 이제 기침 같은 경우는 코나 기관지 이게 청소가 이렇게 활발해지거든요. 그러면서 그동안 이렇게 배출하지 못하고 나가지 못했던 그런 오염물질이나 뭐 먼지, 세균 등 이런 것이 이렇게 기침으로, 어, 배출하는 과정입니다. 그럴 때 재치기, 기침이 나옵니다. 그리고 또 가래도 나올 수 있고, 어, 각혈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건 또 왜 그러느냐? 어, 마찬가지로, 어, 백사십 가지 영양소 드시고 면역력이 좀 강화되고 그 호흡기 세균들, 어, 이런 세균들이 이렇게 사멸하면서, 어, 함께 죽어가는 면역세포랑 이런 것들이 같이 기침과 함께 이렇게 혈액에 섞여서 이렇게 나오기도 합니다. 그게 이제 가래도 될 수도 있고, 어, 각혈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 과정입니다. 또한 이제 부종, 어, 얼굴이 붓거나 그 몸이 부을 수 있거든요. 이제 이런 것, 부는, 부은 것을 부종이라고 하는데요. 부종은 왜 그러느냐? 혈관을 막고 있던 이렇게 혈전이나 떨어져 나오면서, 어, 이렇게 뭉친 혈액 찌꺼기, 이런 것들이 어, 신장의 어, 모세혈관을 이렇게 막아서 신장 기능이 일시적으로 좀 이렇게 저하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붓기도 하시고, 어, 또한 어, 몸속에 이제 노폐물 어, 이런 것들이 음, 배출이 막 이렇게 활발해지는 거죠. 이런 배출이 촉진되면서 신장이 무리가 올 수도 있는 거죠. 한꺼번에 그런 것들이 이루어지다 보면. 그래서 그것 때문에 또 몸이 부을 수도 있습니다. 얼굴이나 몸이 부으실 수도 있다. 또 이제 소변색이 냄새가 색깔도 어 좀 너무 이상한 색깔이 나오고 냄새도 좀 변화가 될 수가 있어요. 안 나던 냄새가 심하게 날 수도 있고. 자, 이런 것은 왜 그러느냐면 어, 어, 영양소 백사십 가지 피솔루션 어, 드시고 갑자기 영양소가 풍부하게 들어가다 보니까 신진대사가 활발하게 움직이면서 우리 체내의 수분이 사용량이 훨씬 많아집니다. 여기저기 다니면서 세포들이 일을 하는데 그 세포들이 물이 많이 필요한데 우리가 평소에 물을 많이 안 드시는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그러니까 막 신진대사가 활발한데 물도 필요한데 물이 없으니까 수분이 부족해지니까 소변에서 냄새가 나기도 하고 소변색이 좀 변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토탈스위스 피솔루션 드실 때는 어, 물을 좀 많이 드셔주기를 권장합니다. 그러면 몸에 훨씬 더 음, 도움이 많이 됩니다. 몸이 좋아지는 과정이 도움이 많이 되니까 물 많이 드세요. 어, 물은 우리 몸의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가 필요하다고 하죠. 그렇지만 알고는 있지만 실질적으로 물을 많이 우리가 안 드시게 되죠. 그런데 물을 강조합니다. 물만 잘 드셔도, 좋은 물 많이 드셔도 몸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또 이제 소변에 거품이 나올 수도 있어요. 이제 그런 건 왜 그러느냐면, 어, 이제 몸이 산성이신 분 계시거든요. 우리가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을 많이 드시면, 많이 드신 분들이 그런 음식을 타-, 어, 몸이 산성화돼 있다고 해요. 음, 이제 몸이 산성화돼 있는, 음, 분들인 경우에 이게 배출되는 요산이 좀 양이 많아진다고 해요. 우리 피솔루션 드시고 백사십까지 드시면 요산이, 왜냐하면 몸이 활발하게 움직이니까 모든 우리 신체 기능이 그러다 보니까 요산이 많은 분들은 요산이 많이, 음, 빠져나가겠죠. 어, 활발해지니까. 그래서 그런 과정에서 소변에 거품이 발생하기도 한다. 그래서 소변에 거품이 나오는 건 굉장히 좋은 일인 거죠. 예, 음, 나쁜 물질은 요산이나 이런 것들이 빠져나가는 과정이니까. 어, 좋은 어, 일입니다. 그리고 또 이제 비뇨가 있은 분들이 있으시다고요. 비뇨. 그런 분들이 있을 수도 있는데 그런 분들은 왜 그러느냐? 아, 신진대사가 마찬가지로 활발해지면서 체내 독소나 노폐물 이런 작용이 활발하게 일어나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마찬가지 비뇨기 중에 염증을 치료하기도 하겠죠. 음, 그게 비뇨기 염증을 치료하는 과정에서 어, 비뇨가 있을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어, 이렇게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우리가 어, 건강한 것도 지혜다. 또 지혜로우신 분이 건강하시다. 이렇게 어, 저는 말씀을 드립니다. 어, 건강한 건 굉장히 지혜로운 겁니다. 아, 우리가 건강, 건강 하고 싶어 하지만 어, 어, 몰라서 건강을 못 지키는 분도 많습니다. 어떻게 해야 건강한 거지? 네, 토탈스위스 핏솔루션을 만나면 어, 각 지사에서 어, 각 사장님들이 음, 어떻게 하면 건강해요 이런 정보들을 많이 알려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몇 가지 말씀드렸는데요. 어, 이런 과정들은 다시 말씀드리지만 우리 몸이 좋아지는 과정에서 일어나는 반응입니다. 어, 어, 토탈스위스 핏솔루션 백사십 가지 영양소 드시고 많이 건강해지시고 예뻐지시고 어, 지속적인 행복을 지켜나가시길 바랍니다. 건강이 무너지면 행복도 무너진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어, 또 다음 반응으로 또 다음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